어찌 그렇게 잘 되었어. 근데 하나가 잘못된 것이 있어.
아,
저 주사파 이 얘기하죠.
아,
주사파는 여기서 주사파라고 그러는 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음.
주사파라고 그러는 것은 저 위에 있는 북한 주민들이 그때에 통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주체사상을 북한 주민들에게 침투시키는 것이 여기는 그냥 기본이 주사파예요.
기본이 주사파.
남동성명이에요.
자, 근데
그런데 이 여기 가지고 있는 내용을 좀 이 얘기를 해야겠네.
그거는 이따가 한다니까.
예, 예.
이따가 하는데, 할아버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할아버지가 그때 68년도에 내려왔더니 김대중이가 뭘 하고 있었어요? 김대중이가 뭘 하고 있었냐고. 68년도에.
그때 오니까 역시나 그 정치 활동을 하고 있대요.
국회의원 하고 있어.
국회의원 선거도 하고 뭐 그래가지고 한 몇 년도든가 저 뭐 가면 당선돼서 그냥 그러고
당선돼. 자, 그 다음에 다 건너뛰고 이따가 자세하게 이따가 할 거라고 방송에서 할 텐데, 그때 김대중이가 국회의원하고 다 해서 나중에 대통령까지 되는 걸 보고 할아버지는 뭔 느낌을 가졌어요?
예, 예. 정말로 실망했습니다.
실망했어.
얘네 내가 예?
응.
내가 뭐인가 하면 자수를 하지 안 했으면은 참 기가 막히게 성공을 할 것이다 우리 했는데 내가 자수한 사람이 징역을 살아버리고 그러니까 이놈이 이렇게 되니까 그냥 배가 아파요.
아. 아.
내가 배가 아프더라고.
하하. 참.
그래서 상당히 이 대한민국의 뭐인가 하면은 역사에서
아.
김대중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망하게 된 거예요. 김대중이야. 김대중을 잘해야 알아야겠는데 저 우리 우파에 말하자면 보수파에 에? 그 정치인들 그 썩은 놈들이 에? 그놈들 뭐냐면은 5.18의 영웅으로 그냥.
자, 그 다음에 할아버지 보세요. 할아버지가 그래서 엄마를 만나고 전향을 하려고 파출소 쪽으로 가는데 파출소 직원 경찰이 너 여기 왜 왔냐? 전향하러 왔다 하니까 너 이놈! 내가 너를 체포한다! 해가지고 수갑을 채우고 세상에 전향하러 가는 사람을 파출소 직원이 지가 진급하려고 강제로 체포를 해서 수갑을 채워서 감옥에다 가둬가지고 할아버지가 감옥살이 몇 년 했어요?
원래 10년을 받았는데 10년이 그렇게 말하자면은 거의 인정을 했어요. 그래도 그놈을 징역 살릴 수 없으니까 그저 10년을 형을 내린 것이라.
10년 내렸는데 실제는 몇 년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말하자면은 11년을 살아야 해요. 왜 그런가 하면은 1년간을 이것도 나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할아버지 감옥 살 때 광주교도소에서 살았죠.
예.
광주교도소에는 주로 할아버지처럼 간첩으로 잡힌 사람들이 주로 사상범들이 광주교도소에 갇혀 있었죠.
예. 예.
갇혀 있었는데
그때 뭐냐면은 대구교도소, 전주교도소, 광주교도소 세 곳에 정치범들이 간첩들을 말하자면 수용하는 데가 세 곳에가 있었어요.
그때 광주교도소에서
광주교도소에 전부 다 세 개 지를 세 개를 다 광주로 합해버렸어요.
광주를 합해서 그때 광주에서 할아버지하고 같이 살았던 사상범이 숫자가 몇 명 정도 됐어요?
예. 예. 예.
대충.
그러니까 전향한 사람이 102명이 있었습니다.
아,
102명이 있는데 전향한 사람이.
전향한 사람, 자, 여기 달라요.
그런데
광주에서 사상범으로 갇혀있는 사람이 많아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감옥살이 하다가 중간에서 나는 전향한다.
예,
전향각서를 쓴 사람이 102명이다.
예, 예.
그 할아버지도 전향각서 썼는데 나중에 나와 보니까 전향 102명이 전향을 했는데 할아버지하고 구례에 있는 간첩 두 사람만 진짜 전향했지 나머지는 전향각서만 쓰고 나왔지 나와보니까 그대로 간첩을 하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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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5.18 때, 5.18 때 뭐 보니까 그냥 전부가 다 나온다.
자, 이제 5.18 때야. 자, 여기서 결정적인 일이 나왔어요. 할아버지하고 같이 광주교도소에 있었던 간첩 중에 102명 중에 할아버지하고 다 전향각서를 썼는데 할아버지하고 구례에 있는 간첩 할아버지는 진짜 전향을 했고 나머지는 전향각서 쓰고 나왔는데 5.18 때 이놈들이 다 앞장서고 있더라. 이게 바로 고정간첩입니다. 고정간첩. 이것이 뭔 소리 하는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5.18 단체 전광훈 고발 얼마든지 해. 얼마든지 하라고. 할아버지 아직 안 돌아가셔서 그때 가짜 전향서를 쓰고 나왔던 사람들이 다 5.18에서 앞장서서 무기고를 털고 하더라는 거야.
한국에 5.18 때
어, 어,
광주로 그저 경상도에서도 오고 경상북도에서도 오고 뭐에 가면 충청도에서도 오고 내가 전주에 살았는데 전주에 있는 사람들이 매일 드나들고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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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전향한 간첩들이 전국에서 다 광주로 모이더라는 거야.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 진짜 전향했어, 안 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광주 사태는 북한이 일으켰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할아버지 같이 전향한 사람들을 광주 사태 일어나기 전에 어디 무슨 연못인가 어디로 어디 그것은 무슨 뭐 어디로 모이라고 그랬다며.
그 뭐냐 하면은 그저 이제 5.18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김대중이라는 놈이 정권 지었죠. 예?
아니
1997년부터 22년
그거는 나중 얘기하고, 그건 나중 얘기하고, 광주 사태, 광주의 교도소에 있을 때 끝까지 전향 안 하고 있었던 놈이 몇 명 있었어요.
그랬는데, 예, 64명이 있었어요.
간첩이. 64명. 그 64명은 김대중이가 대통령이 되니까,
64명. 김영삼이라는 놈이 저 뭐야 한 사람은 보내고 미리.
그 김영삼은 이인모라고 하는 미전향 장기수 간첩을 김영삼이가 나쁜 놈이야.
예. 이모. 예.
김영삼이가 먼저 이인모를 북한으로 보냈어요. 이 나라가 망하기 시작한 것은 김영삼 때부터 망한 거야. 이인모를 보냈어요. 미전향 장기수입니다. 보내고 나서 김대중이가 대통령 되니까 광주교도소에 갇혀 있었던 미전향입니다. 미전향. 나는 계속 간첩하겠다 이거야. 나는 김일성 장군의 나는 지령을 수행하겠다. 끝까지 버티는 65명을 가석방을 시켜서 북한으로 보낸 놈이 바로 김대중입니다. 김대중.
그래가지고 뭐 63명이에요.
63명.
63명 보냈는데 그것만 봐도 김대중이라는 놈을 알 수 있지 않느냐 그 소리요.
내가 65명이라 그랬어.
64명 전향을 하지 않은 놈을 가석방이라고 그러면 외국으로 나가는 사람은 가석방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예요.
그렇구나.
근데
전향도 안 한 사람을 가석방에서 북한으로 63명을 보냈다.
그래가지고 공화국 영웅이 다 됐어요.
올라간 사람들은 공화국 영웅이 다 됐다.
그 안악에 김중용이라고 그런 놈이 나오고 같이 징역 된 사람이 올라가.
자, 여기서 한마디. 대한민국 100개 언론사 여러분, 이런 거 왜 보도 안 합니까?
이런 걸 왜 보도 안 합니까? 한두 번은 보도를 했겠지만 왜 전광훈